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8년 차인 여자입니다. 저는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었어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당황스러운 일이라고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저는 마음의 상처가 주는 효과를 곁에서 지켜본 적이 있거든요. 저와 제 남편이 피해를 입었던 입장이라 참 당혹스럽기도 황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기도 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올해 나이는 36살이고 아들이 2명 있어요. 남편은 저보다 나이가 2살 더 많고 그 위로 형이 한 분, 밑으로 여동생이 한 분 계십니다. 아주버님은 저희보다 2년 더 빨리 결혼을 하셔서 결혼 10년 차에 접어드세요. 제 형님 되시는 분은 저희 남편과 동갑이고요. 저희 남편과 아주버님은 다른 집에 비해 유달리 우애가 좋다고 느낄 정도로 화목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물론 시누이까지 합쳐서요. 그리고 저희 부부도 아주버님 대 부부도 둘 다 오랜 기간 동안 연애를 했었기에 연애 시절일 때에도 종종 넷이서 밥을 먹기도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지금은 시누이네 커플도 곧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6명이서 종종 만나곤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부끼리도 사이가 참 좋습니다. 저도 형님을 언니 언니 하며 잘 따르면서 지내고 있고 시누이도 저와 형님을 언니 언니 하며 잘 따르고 있어요. 시부모님께서도 이런 저희들의 사이가 참 좋아서 가정의 평화라며 좋게 바라봐 주시곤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목했던 저희 사이는 2년 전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는 아주버님과 형님의 문제였지만 말이죠. 처음엔 사소한 삐걱거림이었을지 모르겠지만 어느새 멱살잡이까지 할 정도로 수위가 높아졌습니다. 먼저 저희 남편은 시아버님이랑 판박이다 싶을 정도로 쏙 빼닮았어요. 반면 아주버님은 어머님과 정말 많이 닮았고요. 그런데 아주버님과 형님 사이에도 저희처럼 아이가 둘 있었어요. 저희와는 다르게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요. 그런데 이 중 아들인 첫째 아이가 시아버님이랑 정말 많이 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주버님보다는 저희 남편과 더 닮아 보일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객관적으로 봐도 정말 첫째 아이가 시아버님과 너무 닮았거든요. 그런데 커갈수록 점점 더 시아버님의 얼굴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게 화근이었습니다. 형님네 첫째 아이가 6살 정도 되었을 때부터 아주버님의 막말이 시작되었어요. 아이의 친아버지는 자신이 아니라 자신의 동생이란 망상도 함께 시작되었죠.
형님은 아니라고 말도 했고 화도 냈지만 아주버님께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처음엔 몰랐어요. 하지만 점점 만남의 빈도가 줄어들어 저희가 만남을 주선하면 형님과 아주버님은 피하기 일순위, 저희는 오히려 저희 부부 쪽에서 무언가 실수를 한 것은 아닌가 하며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명절날이어서 시댁에 온 가족이 모여서 명절을 지내고 있었는데 아주버님이 저희 남편이 형수와 눈이 맞은 줄 알더라고요. 당연히 시댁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의 눈이 동그래졌고 숨을 흡 하고 들이켰죠. 사실이면 상당히 문제가 되는 발언이었기 때문이죠. 물론 제 눈도 동그래졌습니다. 시어머님께서는 야, 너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하며 소리를 지르셨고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혹시라도 배울까 싶어 저희 집 두 아이와 아주버님네 두 아이 이렇게 넷을 데리고 방으로 후다닥 들어갔고 거실에서는 고성이 오고 가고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도 심장이 쿵쿵 뛰더군요. 아니라고 믿고는 있었지만 아주버님이 술에 취해 이런 사실을 폭로했던 사실에 저도 사람인지라 냉정한 판단이 힘들었어요. 시누이는 제가 있는 곳으로 오더니 아이들을 자신에게 맡기고 거실로 나가 이야기를 해보라고 하더군요. 고맙다고 인사를 한 채 서둘러 거실로 나갔습니다. 그 잠깐 사이에 형님은 주저앉아 눈물을 뚝뚝 흘리고 계셨고 남편은 황당스럽다고 얼이 빠진 듯한 모습이었죠. 아주버님은 씩씩거리면서 우는 형님을 타박하고 계셨죠. 사실 저는 이때까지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아주버님을 옆에서 봐왔는데 그 세월 동안 형님에게 큰 소리 한번 내시는 것을 못 봤었거든요. 진짜 믿기지 않는 광경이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형님은 저를 보시고는 지연아, 나 진짜 아니야. 이 사람이 진짜 요즘 계속 이런 말을 하는 거라고. 나도 진짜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야. 라며 엉엉 우시는 거예요. 시부모님도 처음 아주버님의 말을 듣고 헉 했지만 이내 형님의 말을 듣고 이성을 찾으신 듯 했습니다. 제 남편은 어버버거리며 형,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야? 진심으로 말하는 거 맞아? 형 미친 거 아니야? 라며 아주버님께 설명을 요구하고 있었어요. 말 그대로 난장판이었습니다. 저는 일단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형님께 다가가 언니, 일단 일어나봐, 어? 하며 일으켜 세운 뒤 남편과 시부모님께 제가 언니랑 밖에서 이야기 좀 하고 올게요. 어머님이랑 아버님은 남편이랑 아주버님하고 얘기 좀 해주세요. 하고 시댁을 빠져나왔어요. 그러는 와중에도 아주버님은 술에 취한 채로 형님을 향한 욕을 중얼거리고 있으셨죠. 저는 정말 그런 모습을 처음 본 데다 그 주인공이 바로 아주버님이란 사실이 정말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형님을 이끌고 시댁 근처 공원에 있는 조용한 카페로 갔습니다. 형님은 그런 제게 손을 잡혀 이끌려 오면서도 훌쩍훌쩍 눈물을 흘리셨어요. 저는 정말 날벼락을 맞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카페에 도착해 형님을 앉히고 커피를 주문했어요. 형님은 그때까지도 눈물을 멈추지 못하셨어요. 시간이 조금 흐르고 주문한 커피를 조금 마시면서 형님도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저는 그런 형님께 물었어요. 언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아주버님이 술 취해서 외치는 말은 또 뭐냐고. 아, 나 진짜 아직도 심장이 벌렁거려. 나는 언니도 믿고 아주버님도 믿고 있어서 너무 혼란스러워. 제대로 된 설명을 해봐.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언니의 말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지연아, 우리 남편이 의처증인가 봐. 하며 눈물을 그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아주 폭포수 마냥 쏟아내리는 겁니다. 언니의 얘기는 이러했습니다. 원래 연애 시절부터 아주버님은 약간 통제적이고 질투를 많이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님은 아주버님을 사랑해서 결혼까지 마음먹게 되었는데 결혼하고 낳은 첫째 아이가 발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아주버님은 시어머님을 닮았고 저희 남편이 시아버님을 닮았는데 자꾸 주위에서도 아주버님과 형님네 아들이 안 닮았다고 얘기를 했나 봐요. 그런 사소한 불만들이 쌓여있던 도중 저희 부부와 함께 아이들까지 데리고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때 뭐를 사러 간다고 자리를 비어서 몰랐지만 그때 옆을 지나가시던 행인분들께서 아주버님 대 아들과 제 남편이 똑 닮은 부자지간이라 멀리서 흘끗 봐도 알아보겠다고 얘기를 해주셨나 보더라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아주버님의 의처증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형님은 외모를 떠나서 발바닥 한가운데 있는 점도 아이의 입술 모양도 딱 봐도 아주버님과 판박이인데 자기와 닮지 않는 곳만 찾는 아주버님이 처음엔 야속했다고 해요. 그런데 점점 의처증의 정도가 너무 심해졌고 급기야 형님이 밖에서 부정을 저지른다고 확신하는 수준까지 이르렀다고 하더라고요. 급기야 어린아이들에게도 너희 엄마 너희들 작은 아빠랑 바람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첫째인 아들에겐 넌 내 자식도 아니니까 저리 가! 라고 소리까지 친다고 하더라고요. 형님은 남편이 하고 있는 오해를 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풀면 좋은지 모르겠다며 노력했지만 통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형님에게 유전자 검사 해봤냐고, 그건 그래도 과학기술이니까 믿지 않겠냐고 여쭤보니 형님은 눈물을 또르르 흘리면서 얘기했습니다.
이미 해봤어. 해봤더니 글쎄 내가 자기를 속여서 둘째 아이 거 샘플을 채취해서 했을지 어떻게 하냐고. 오히려 내가 사기를 쳤다고 몰아가서. 그렇다고 해서 유전자 검사비가 정말 한 푼 두 푼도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친자라는 검사 결과가 나와도 믿지 않을 거란 사실을 너무 잘 알겠어. 나 정말 오늘은 많이 지쳐. 라고 말을 하며 두 손에 얼굴을 묻고 정말 서럽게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저는 형님을 믿으니까 괜찮다고 도와주겠다 열심히 달래고 함께 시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도 무엇보다 우리 남편을 믿었기 때문에 형님의 말을 믿은 것도 있습니다. 시댁은 저희가 잠깐 나갔다 온 사이 개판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주버님과 남편은 주먹다짐이라도 한 것인지 서로의 입술이 터져 있었고, 시어머니는 쓰러지기 직전인 상태로 보이셨고, 시아버지는 그런 시어머니의 옆에서 발만 동동 굴렸어요. 시누이는 방에서 뛰쳐나와 시어머니를 부축 중이셨고, 아이넷은 엉엉 울고 있었죠. 그야말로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먼저 뒤로 넘어간 소파를 바르게 세운 뒤 시어머님을 먼저 소파에 앉혔고 시아버님도 함께 앉혔습니다. 그리고 아주버님과 남편도 형님도 차례차례 앉혔죠. 시누이에게는 미안하지만 아이들 좀 잠시 봐달라고 부탁을 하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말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정말 많이 고민이 되었지만 이게 형님 내에서 끝났어야 할 문제가 이미 저희에게까지 넘어왔다는 것 자체가 커다란 문제로 보였기 때문에 시부모님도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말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간략하게 카페에서 들었던 일을 말하고 난 뒤 형님이 솔직하게 말을 하더군요. 그런데 형님의 말은 제가 아는 사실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형님은 전업주부셨는데 요리교실에서 요리를 배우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요리를 가르치는 강사님께서 남자분이셨나 보더군요. 그 남자분과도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며 형님께 몰아붙였다고 하셨죠. 그리고 심지어 그 자리에서도 아주버님은 형님께 왜 거짓말을 하는 것이냐며 오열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셨어요. 이쯤 되니까 정말 아주버님만의 문제인 것이 맞는 것인가 의아스럽기 시작하더라고요. 일단 그날은 시어머님이 뒤로 넘어가려 하셨기에 다음을 기약하고 헤어졌습니다. 남편과 집으로 돌아오는데 제게 그러더군요. 여보, 형이 정말 미친 것 같아. 라고 말이에요. 사실 저도 처음엔 같은 입장이었습니다. 아주버님 본인도 시아버님의 자식이니까 시아버님을 닮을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해도 그런 오해를 할 수 있는 건가, 머릿속에 진짜 뭐가 든 건가 싶더라고요. 솔직히 경멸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그날 이후로 아주버님과 형님을 만나 대화로 설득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 아주버님은 남편을 만나면 죽일 기세였기에 아주버님을 제가 만나기로 했죠. 아주버님께서는 제게 형님의 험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저기 흘리고 다닌다부터 시작해서 지금 자신의 동생이자 네 남편과도 보통 관계가 아니라며 따지고 들었죠. 저는 그렇게 주장만 하는 아주버님이 점차 안타까워지기 시작했어요. 진심으로요. 저와 남편 그리고 시댁은 아주버님께 정신과 치료를 권유했습니다. 이러다간 가정이 깨지니까 가정을 지키고 싶으시면 정신과를 가서 치료를 받자고 했죠. 그랬더니 오히려 아주버님은 자신이 정신병자처럼 보이는 거냐고 우리가 다들 형님께 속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형님이 자신이 먹는 음식들에 수면제를 타서 몰래 재운 뒤 제 남편을 만나러 가는 것만 같다고 말을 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미친 듯이 소리 지르는 형님은 이때까지 참아왔었던 감정들이 한 번에 쏟아내듯 아주버님께 크게 오열을 했고 그로부터 얼마 뒤 이혼 소송장을 보내었습니다. 그곳에는 지금처럼 아내의 외도를 주장하고 병원 치료를 거부한다면 이혼을 불사르겠다는 내용의 소장이었어요. 저는 그런 아주버님께 말했습니다. 이러다가 언니랑 이혼하실 거예요? 그렇게 가정을 박살내시고 나서야 속이 시원하시겠냐고요. 그렇게 믿기지 않으시면 직접 아이랑 형님, 그리고 아주버님 것까지 직접 유전자 검사 의뢰를 하세요. 지금 형님 가슴에 대못을 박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시냐고요. 정신 차리란 말이에요. 저희 남편 것도 함께 의뢰하세요. 괜한 형님 잡지 마시고요. 직접 확인도 하시지 못하면서 왜 엄한 형님만 잡고 계시는 거예요? 라고 말이에요. 아주버님은 저와 남편의 끈질긴 설득 끝에 첫째 아이와 본인, 그리고 형님, 또 저희 남편 것까지 해서 함께 유전자 검사를 의뢰를 했고 당연히 결과는 형님과 아주버님의 친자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도 제대로 믿지 못하시는 듯 했어요. 남편과 저는 아주버님께 진지하게 말씀드렸어요. 심리상담과 부부상담을 병행하는 것을 말이에요. 저는 형님도 따로 찾아갔어요. 형님은 짧은 기간 동안 살도 많이 빠진 상태였어요. 정말 폐인이 다 되신 것 같더라고요. 형님은 저를 보자마자 눈물을 주르륵 흘리셨죠. 저는 그런 형님을 위로하며 말했어요. 아주버님과 함께 부부 상담을 받아보고 그때도 안 되면 이혼하시는 것이 어떻겠냐고 말이죠. 이미 형님께서도 많은 상처를 받은 걸로 보이니 형님도 심리상담을 받아보라고요.
요즘 정신과는 옛날 같은 곳이 아니라고 정 걱정되면 제가 함께 가준다는 말도 함께 드렸어요. 형님과 아주버님은 저희 부부의 노력 끝에 상담 치료를 받기로 결정했어요. 심리상담과 부부 상담을 함께 진행했죠. 상담을 하면서 알게 된 내용은 아주버님이 내면에 많은 상처가 있었단 사실과 그와 같은 상처를 입을까 걱정되는 마음이 앞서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상대방을 의심하게 된 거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아주버님이 형님이 만나시기 이전에 실제로 과거의 연인이 바람을 펴서 아주버님과 헤어졌던 경험도 있었고 그게 한몫했던 거였죠. 아주버님도 점차 상담이 진행되면 진행이 될수록 본인의 심각성을 인지하기 시작했고 형님께 죄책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형님도 그런 아주버님의 내면에 숨겨져 왔던 아픔을 보듬어 주셨고 이해해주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부부 사이의 일이라 저희들이 몰랐었던 부분에서도 문제가 많았더라고요. 두 분의 갈등 상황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에서 말이에요. 그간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튀어나오면서 복합적으로 나타났는데 그게 아주버님은 의처증으로 나타난 거였죠. 사실 아주버님과 형님의 상담 치료를 함께 도와주면서 저희 부부도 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신체적으로 받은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낫지만 정신적으로 받은 상처는 어쩌면 눈에 보이지 않아 더 곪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 이후 저희 남편에게도 아주버님은 진심으로 사과를 했고 두 분은 갈라섬을 선택하기보다는 다시 한 번 더 함께 노력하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시댁에서도 형님께 고마움과 미안함을 느꼈고 아주버님도 많이 뉘우치기 시작하셨죠. 저는 가까운 곳에서 이 두 분의 사정을 지켜보고 함께하면서 느꼈던 점은 역시 마음에 담아두면 병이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어쩌면 아주버님이 조금 더 늦게 감정이 터졌거나 형님께서 조금 더 참을성과 인내심, 그리고 아주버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했다면 두 분께서는 분명 이혼했을 거란 생각이 들더군요. 그 오랜 시간을 서로 알았고 연애했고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여리면서도 강인하다는 생각을 들게 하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와 남편도 옆에서 지켜보면서 서로에게 감정이 상하는 일이 있다면 좀 더 긍정적인 대화를 통해 풀어야겠다고 배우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아주버님과 형님은 거의 예전처럼 관계가 많이 회복된 것처럼 보여요. 아주버님도 형님을 배려하고 의심을 하지 않고 믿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형님도 아주버님께 믿음과 사랑을 알려주려고 함께 노력 중이거든요. 물론 저희 부부에게도 고마움과 미안함을 수차례 표시하셨습니다. 아주버님은 특히 제게 마음고생을 많이 시킨 것 같아 정말 많이 미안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맞지 않는 관계라면 정리하고 헤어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기회로 형님과 아주버님을 지켜보며 깨닫게 되었어요. 칼같이 끊어내는 정리보다 노력을 해볼 만큼 해보고 그런 결정을 하는 것도 늦지 않다는 생각으로 바뀌게 된 것 같습니다. 헤어짐이 꼭 정답은 아니란 생각이 들었다고나 할까요? 아무튼 이렇게 제 이야기는 끝이에요. 여러분들도 연인이든 부부든 친구든 관계에 대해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결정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겪었던 일을 이렇게 말씀드려보게 되었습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